안녕하십니까? 정중앙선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헌정사상 처음으로 구속을 당하였습니다. 내란죄의 중대성과 증거인멸 우려를 이유로 들면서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을 발부하였습니다. 이제는 뭐 매일매일이 헌정사상 처음이라 놀랍지도 않습니다. 역시나 이번에도 공수처는 서부지법으로 구속영장을 청구하였습니다. 공수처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 사유를 스마트폰 교체와 텔레그램을 탈퇴하였으므로 증거인멸 우려가 있고 내란 수괴라는 중대 범죄의 혐의라고 명시했습니다. 대통령은 명태균 사건 터졌을 때 대국민 담화로 이미 스마트폰 교체를 얘기했고 측근들은 이미 대부분 구속되었는데 증거인멸 우려? 이번 구속영장 발부한 판사는 서부지법의 차은경 판사였습니다. 결국 차은경 판사는 증거인멸 우려와 괘씸죄를 포함하여 구속영장을 발부하였습니다. 역시 더불어민주당 산하 기관들 일 잘하네요. 이재명이 과거 한동훈 법무부 장관에게 두들겨 맞을 때 구속영장을 청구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제일 야당의 대표 지위를 고려하고 증거인멸의 염려가 적다며 구속영장을 기각해버렸습니다. 하물며 여러 사법 리스크 중 소명이 된 사건이 있었음에도 증거인멸 염려가 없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구속보다 방어권 보장 필요성이 더 크다고 했습니다. 판사 왈, 이재명에 대한 불구속 수사 원칙을 배제할 정도로 구속의 사유와 필요성이 있다고 보기 어렵다. 일개 제일 야당 대표는 재판을 어떻게 해서든 악의적으로 질질 끌고 싶어서 단식하고 입원하는 생쇼도 감행했습니다. 저런 잡범도 방어권을 철저하게 보장해줬는데 어떻게 이 나라는 대통령에겐 간첩보다 못한 대접과 방어권을 일체 보장해주질 않습니까? 이재명은 과거 사고치면 폰 뺏기지 말라며 대놓고 증거인멸을 하라고 했던 인물입니다. 이재명은 결국 검찰 조사 받을 때 핸드폰의 비밀번호를 절대 함구했죠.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의 스마트폰 교체, 텔레그램 탈퇴를 사유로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고요? 스마트폰을 낼 의무도 없을 뿐더러 불법 체포하여 불법으로 조사하는데 응할 이유도 없습니다. 증거인멸은 현직 대통령이 아닌 제일 야당 잡범이 훨씬 더 많은 우려가 있는 게 상식이며 개돼지 빼고는 다 알 수 있습니다. 제일 야당 대표 따위의 지위를 고려했는데 전 국민의 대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위는 고려하지 않습니다. 얼마나 썩어 문드러졌으면 대통령에게만 이럴까요? 본인들 목숨줄인 선관위를 지키기 위해 모두가 똘똘 뭉친 것일까요? 그럴수록 의혹은 본인들이 더 키우는 꼴입니다.
대통령 탄핵과 내란죄 몰이로 혈안이 되어 있는 지금의 대한민국. 이럴 때일수록 더더욱 우리가 뭉쳐서 이겨내야 합니다. 조금만 더 힘냅시다.